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 모둥이들 안녕하세요. 지모카스입니다. 모둥이들 반가워요. <laughs> 모둥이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TIKTOK 초보 탈출 영상 찍는 꿀팁을 전부 알려드립니다 라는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 모둥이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다들 TIKTOK 하시잖아요. 근데 막상 찍어보려고 하면 뭐부터 찍어야 될지 모르겠고 찍고 나면 뭔가 어색하고 그런 분들 많으셨죠? TIKTOK 영상 촬영까지 전부 다 다 알려드릴 테니 모두들 채널 고정! <laughs> 무조건 짧게 명확하게. <laughs> 요즘 잘 되는 포맷은 이런 거예요. 챌린지, 상황극, 메이크업, 전후, 립싱크, 티엠아이, 요즘, 요즘 많이 한다는 유튜버 컨텐츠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화장 메이크업하기. <laughs> 그리고 Z세대의 이모티콘 실사파 등 지금 인기 있는 포맷. 두 번째, 촬영 단계. 틱톡에 들어가 보시면 버튼 설정이 있고 그 버튼에 십오 초, 육십 초, 삼 분이 있습니다. 필터 효과, 타이머, 속도 조절이 있습니다. TIKTOK 배경, 조명 세팅은 바로 밝은 곳이나 링라이트를 추천하는 게 추천합니다. TIKTOK 영상을 한 번에 찍지 말고 구간별로 나눠서 찍으면 더 자연스러워요. <laughs> 세 번째, 편집 포인트. 테스트는 타이밍에 맞춰서 포인트를 넣으시면 됩니다. 효과는 화면 전환, 줌인, 마지막으로 화면을 흔드는 것까지 하시면 됩니다. 음원은 인기 음원 쓰기, 조회수가 올라갑니다. <laughs> 제 영상 중에 제일 많이 올라왔던 이, 띄워주시죠. <laughs> 바로 잠파티티가 인기가 많지 않습니까? <laughs> 이 잠파티티도 사실 제가 화면 전환과 여러 가지 포인트를 잡아놓고 의상도 비슷하게 하려고 제가 직접 다 마친 제작입니다. 썸네일은 <laughs> 가장 예쁜 순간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설정하기. <laughs> 네 번째, 업로드와 꿀팁. 스텝 사, 올릴 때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제목에 짧은 멘트, 해시태그까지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메-, 여름 메이크업, 여름 메이크업, 샵 에프와이피, 샵 에이아이 챌린지. 모델들 이제 틱톡 찍는 거 하나도 안 어렵죠? 오늘 알려드린 대로 딱 따라하기만 하면 <laughs> 틱톡 초보 트렌드 메이커가 될 수 있어요. 다음엔 틱톡 인기 챌린지 따라해보기 영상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좋아요, 링, <laughs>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모델들. 모델들, 저 영상이 어떠셨나요? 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모델들, 제 영상 보시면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고 계신가요? 예. 시원하게 보내고 계신다면 진짜로 꼭 구독, 구독 부탁드릴게요. <laughs> 모델들, 앞으로도 더 많은 호기심 영상과 컨텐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델들 사랑해요. 안녕. 모델들 안녕. <laughs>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모델들 어떠셨나요? 모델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